번 집합 x는 일, 이, 삼, 사일 때 함수 f는 x에서 x로 만족하는 함수고, 그리고 집합 x의 모든 원소 x에 대하여 x 더하기 에프엑스가 사 이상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래. 그러면은 우리 이 방정식을 한번 써보면은 에프엑스가 사 마이너스 x 이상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에프일은 삼 이상이 되는 거고 에프이는 이 이상, 에프삼은 일 이상, 에프사는 사, 영 이상이 되는 거겠지. 그러면은 얘가 뜻하는 거는 에프일이 될 수 있는 거는 삼, 사로 두 개가 될 거고 에프이는 이, 삼, 사로 두 개가 될 거고, 아, 두 개가 아니라 세 개. 그리고 에프삼은 일, 이, 삼, 사 모두 될 거고 에프사도 일, 이, 삼, 사 모두 되겠지. 그러면은 에프삼은 네 개가 되고 에프사도 네 개가 될 수 있겠지. 그러니까 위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가 되겠지. 그러니까 육 곱하기 십육 해가지고 구십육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구십육.